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텍스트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텍스트를 애니메이션 하는 방법까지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미지를 아무거나 하나 3개 정도 불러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omposition 들어가서 New composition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1280 720 사이즈로 만들고요. Duration은 500 정도 되게 했습니다. 그럼 5초가 되겠죠. 백그라운드는 회색으로 그대로 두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comp가 하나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지금 layer가 비어 있습니다. Layer에 아무런 layer도 없기 때문에 그냥 만들어진 comp가 그대로 보이는 거고요. 자, 이렇게 이미지를 하나 가지고 오면은 layer가 하나 생긴 거죠. 그리고 우리가 앞서서 공부했던 것처럼 이 하단에 보면은 이 layer를 조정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옵션들이 나타납니다. 여기에 우리가 단축키가 있습니다. 제가 아직 단축키는 한번 또 이야기를 안 했는데 단축키는 뭐 많이 쓰면은 굉장히 작업이 빨라지긴 하지만 너무 많은 단축키를 다 한꺼번에 외울 수는 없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에 좀 익숙해지면은 그 다음부터는 단축키로 쓰는 방향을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에 이렇게 닫혀 있을 때, layer가 닫혀 있을 때, 자, P를 누르면 포지션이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S를 누르면 스케일, 그 다음에 R 누르면 로테이션, T 누르면 opacity가 나옵니다. 주로 많이 쓰이는 요 네 가지 PSRT입니다. 앞 글자 따서 PSRT 이렇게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anchor point에 대해서 저번 시간에 이렇게 위치 값을 수치를 바꾸어서 만들 수도 있다고 했는데 옵션에도 여기 있습니다. 여기 상단 toolbar에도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해주고요.
이 지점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바꾸면은 이 지점이 이제 앵커 포인트가 되는 거고, 스케일, 로테이션을 하면 이렇게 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직접 앵커 포인트 위치를 바꿀 수도 있고, 여기에서는 그림을 옮겨서 앵커 포인트 위치를 바꾸게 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같은 결과지만은 조금 다르죠. 그 다음에 자, Selection Tool 눌러서 여기 있는 거 해제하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지금 composition 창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작업하다 보면은 composition 창이 아닌 다른 창이 여기 뜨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자, footage들이에요. 여기는 footage인데, 자, 로드를 한번 더블 클릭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 footage 창이 뜹니다. 이 footage 창은 이 footage가 어떤 그림이냐라는 것을 그냥 보여주는 역할을 할 뿐입니다. 이렇게 보여주고 그 다음 닫아버리면 그만이고요. 작업하고 있던 이 컴프 창이 사라져 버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당황해 할 수가 있는데 절대로 그렇게 당황할 필요는 없고, 자, 여기도 더블 클릭하면은 자, 이렇게 footage 창이 뜨고 이걸 꺼버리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여기에서 레이어도 더블 클릭하면은 이번 또 레이어 창이 뜹니다. 컴프 창이 안 보이죠? 이럴 때도 그냥 닫아버리면 됩니다. 이 컴프 창은 컴프만 나타나는 게 아니고 이 footage도 나타나고 그 다음에 레이어도 보여준다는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미지를 하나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여기에 텍스트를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텍스트는 자, 여기 우리가 이제 이쪽에 있는 패널들은 한 번도 안 만졌는데 여기 캐릭터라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없는 분들은 요 윈도우에 보면은 자, 요거에 체크가 안 되어 있으면은요, 요렇게 지금 체크를 제가 했죠. 그래서 나타났고요. 자, 요걸 체크를 끄면은 이렇게 사라져 버립니다. 체크를 해주면은 여기 메뉴가 나타납니다. 그런 식으로 이쪽에 있는 것들은 모두가 다 이 윈도우에서 체크를 해주고 안 해주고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사실 여기 있는 것뿐 아니라 composition 창, 프로젝트 타임라인도 여기에 보시면은 자, 타임라인이라고 있죠. 프로젝트라고도 있죠. Composition도 있습니다. 프로젝트를 제가 한번 꺼버릴게요. 그럼 이렇게 프로젝트 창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당황하지 말고 윈도우 들어가서 프로젝트를 다시 켜줘도 되고요. 이렇게 우리가 앞서서 배웠던 것처럼 여기에서 리셋 해줘도 됩니다. 그럼 다시 나타나죠. 그래서 뭔가 인터페이스가 익숙하지 않은 형태로 바뀌었으면은 리셋을 해줘 가지고 원래대로 되돌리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윈도우에서 자, 캐릭터 한번 활성화 시켜 주고요. 자, 여기에서 글자를 입력할 수 있는데 여기에 있는 메뉴들이 캐릭터에 대한 메뉴입니다. 근데 글자를 입력하는 것은 여기에서 입력을 하면 됩니다. 자, 상단에 있는 툴바 중에서 자, 타입 툴이라고 있는데 이걸 클릭을 해주면은요, 커서 모양이 기존에 자, 요것과 좀 달라졌죠. 자, 요거는 Selection Tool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타입 툴입니다. 자, 글자를 입력을 할 수 있게 바뀌는 거죠. 자, 일단 클릭 한번 해주고요. 자, 클릭을 한번 해주면은 지금 이 폰트의 크기가 231입니다. 굉장히 큰 거죠. 그래서 이걸 조금 줄여 볼게요. 자, 한 80 정도로 줄여주고, 그 다음에 글자의 컬러는 지금 흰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건 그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에서 자, 테스트라고 한번 입력을 했습니다. 자, 테스트라고 입력을 하니까 흰색 글자가 생겼고요. 80포인트짜리 글자가 생겼고, 그 다음에 이 글자 폰트입니다. 글자 폰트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도 좀 디자인 글자체를 받아서 사용하면은 조금 더 이쁜 이미지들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다양한 글자체가 있는데 뭐 잘난 체 이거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서 이렇게 바꿨다고 해서 이게 바뀌어지지가 않죠. 이거는 이미 쓰여진 글자예요. 그리고 이 글자는 다음에 쓸 글자들이 잘난 체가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해주고, 자, 요게 하나의 레이어가 됩니다. 글자를 하나 만들고 레이어로 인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T라고 되어 있고 테스트라고 되어 있죠. 요거는 이제 바탕에 쓰인 이미지 레이어고요. 요거는 글자가 적용된 레이어입니다. 이게 레이어이기 때문에 이것도 여기 보면은 transform이 있고 기존에 있었던 메뉴들이 다 존재를 합니다.
이걸 수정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더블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글자를 선택한 형태로 바뀝니다. 또는 이렇게 한번 드래그를 해줘야 됩니다. 클릭해서 드래그를 해주거나, 그러려면 일단 이게 선택이 되어 있어야 되죠. 자, 이렇게 Selection Tool이 선택되어 있으면 이거는 그냥 선택만 하는 거고, 이동하거나 할 때 선택만 하는 거고, Type Tool이 선택이 되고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거나 해야지 이걸 수정할 수 있는 형태로 바뀝니다. 자, 여기 아까 전에 선택 글자체가 나오죠. 요거를 글자체를 뭐 바꿔줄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이러면 글자 폰트가 바뀌었고요. 글자 크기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중요한 것은 지금 앵커 포인트가 요 하단에 있습니다. 하단에 있는데 이 글자는요, 이게 이제 회전하거나 이런 애니메이션들을 적용시킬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운데로 맞추는 게 좋아요. 그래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여기 앵커 포인트 요 버튼을 클릭하고 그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누르고 이렇게 움직이면은요, 이게 스냅이 걸려요. 이렇게 스냅이 걸릴 때 가운데에 이렇게 위치를 시켜 놓으면은요, 여기에 앵커 포인트 가운데로 위치가 된 거죠. 이렇게 해놓고 로테이션이 R이죠. 돌리면은 이런 식으로 돌게 되겠습니다. 자, 글자를 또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빈 곳에 선택하고 이번 잘난 체고요. 104포인트고요. 이번에는 자, desert 이렇게 한번 입력을 했습니다. 자, 입력을 완료를 하려면은 항상 Selection Tool을 눌러야지 작업이 종료가 되고 이 글자가 만들어집니다. 완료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또 앵커 포인트 가운데로 이렇게 위치시키고, 자, 이번에는 여기 보시면은 본래 글자체가 있고 글자를 색깔을 넣는 필 컬러가 있고, 자, 요거는 스트로크 컬러입니다. 스트로크 컬러는 테두리 만드는 거죠. 지금 이 테두리는 안 쓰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클릭을 이렇게 해주고요. 이렇게 요 색깔을 붉은색으로 한번 이렇게 해주면은요, 색깔을 지정하는 순간 이건 사용으로 바뀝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스트로크 컬러의 두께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자, 한 7 정도 두께로 줬죠. 자, 이렇게 하면은 지금 stroke는 붉은색, 그 다음에 fill color는 흰색, 이런 글자가 만들어집니다. 만약에 stroke를 쓰지 않고 싶다 하면은 지금 이게 활성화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No Stroke Color라고 있죠. 이걸 클릭하면은 stroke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상태에서 이걸 또 활성화한 상태에서 올려보면은 여기 No Fill Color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여기에 빗금되어 있는 것은 이것도 안 쓰게 만들 수도 있고 이것도 안 쓰게 만들 수 있고, 요거 요렇게 활성화되어 있으면 요걸 안 쓰게 되는 거고 요걸 활성화시키면 요걸 안 쓰게 되는 겁니다. 선택적으로 안 쓰게끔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 색깔은 마음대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이쁜 글자, stroke 들어가는 글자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나머지는 만져보면 충분히 이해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양한 글자도 한번 이렇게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는 일단 지워버리겠습니다. 자, desert도 지워버릴게요. 우리가 layer로 여러 가지 footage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미지를 가지고 와서 timeline에 drop 해주면은 이게 하나의 layer가 되는 거죠. 그리고 앞서서 살펴본 것처럼 이렇게 텍스트를 만들면은 이것도 하나의 layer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여기 layer 메뉴가 있고 New가 있습니다. 여기 굉장히 다양한 layer들이 있습니다. 텍스트도 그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 다음에 solid layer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solid. 자, 이걸 한번 제가 클릭을 해볼게요. Solid layer는요, 이 색지를 추가하는 것과 같은 개념입니다. 일단 1280720의 solid layer를 하나 넣을 거예요. 물론 사이즈는 다르게 해도 됩니다. 그런데 일단 comp의 사이즈와 같은 형태의 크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아예 여기 make comp size라고 있어 가지고 이게 달라도 이렇게 클릭해주면 똑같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색깔은 이렇게 다른 색깔로 바꿔주고 OK 이렇게 누르면은요, 하나의 solid layer가 만들어집니다. 지금 텍스트 tool이 type tool이 선택이 되어 있어 가지고 좀 커서 모양이 다른데 이거는 selection tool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요게 solid layer라는 겁니다. 이 solid layer는 그냥 이렇게 컬러가 들어간 하나의 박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당연히 크기는 이렇게 Shift 눌러서 줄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사이즈를 상관없이 가로 세로 비율을 상관없이 이렇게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것을 아래에 놓고 이렇게 칸을 만들고 텍스트를 그 위에다가 이렇게 올릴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자, 이것은 테두리는 쓰지 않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solid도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Solid를 선택하고 layer에서 solid 세팅에 들어가면은 solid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약간 이렇게 바꿔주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layer이기 때문에 transform 메뉴가 전부 다 있겠죠. 자, opacity를 이렇게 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글자를 조금 더 가독성을 높이기 위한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는 칸 같은 것들을 solid layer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solid layer는요, 여기 컨트롤 Y입니다. 단축키가. 그래서 컨트롤 Y를 이용해서 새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Solid layer는 많이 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놓으면 좋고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런 solid layer, 그 다음에 우리가 배운 텍스트 등, 그 다음에 또 애니메이션 값 등을 활용한 간단한 애니메이션을 하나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자, New Project로 해서 리셋을 하나 하겠습니다. 먼저 comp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시간은 500으로 5초죠. 이렇게 하면은 자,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5초짜리 길이를 가진 comp가 하나 만들어졌고요. 여기에 layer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Layer는 solid layer를 만들게요. 자, 여기 solid 있죠. 자, 첫 번째 layer는 흰색으로 만들겠습니다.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layer도 한번 만들게요. 두 번째는 자, 녹색 layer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만들게요. 파란색 만들겠습니다. 자, 세 개의 layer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그리고 첫 번째 white solid는 그대로 두고 두 개의 layer는 사이즈를 좀 조절을 하겠습니다. 스케일이죠. S 단축키 누르고 그 다음에 세로로 좀 적게 가늘게 만들겠어요. 그래서 요거 일단 좌우 비율 맞춰주는 거 끄고요. 여기에 100%가 아닌 뭐 한 30% 이렇게 좀 가늘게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녹색 마찬가지입니다. 스케일 눌러서 요거 꺼주고 30%로 바꾸겠습니다. 그 다음에 위치를 바꿀게요. 자, P 들어가서 자, 요렇게 한 요 정도 위에 걸치게, 자, 108 정도가 되네요. 그 다음에 녹색도 마찬가지입니다. 녹색은 직접 한번 내려 볼게요. 자, 요 정도로 조금 더 내릴게요. 제가 그 방향 키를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위치가 좀 더 디테일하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640에 612 포지션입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스케일을 줄여 가지고 배치를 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텍스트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T 클릭하고, 자, 흰 바탕 위에 제가 클릭을 했고 지금 커서가 나타났죠. 여기에 입력을 하겠습니다. 폰트는요, 여러분들이 조금 디자인 있는 폰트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색깔은 흰 바탕이니까 검은색 맞췄습니다. 그 다음에 글자 크기도 적당하게 조절을 해주세요. 영문 대문자로 할게요. 자, after라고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간격을 이렇게 편집을 좀 할게요. 자, 이렇게 모두 다 끝났으면은 여기 그 선택 tool을 클릭해서 작업을 완전히 종료를 해 줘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 anchor point 있죠. anchor point가 여기 있습니다. 현재. 지금은 anchor point 크게 중요하지는 않지만 anchor point를 가운데로 한번 이렇게 맞춰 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다시 선택 tool. 자, 그러면 anchor point가 가운데에 있는 after라는 글자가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은 모든 준비는 이제 마쳤습니다. 이걸 전체 선택해서요. 이렇게 드래그 하면은 모두 다 선택되겠죠. 또는 layer에서 첫 번째 layer를 선택하고 Shift 누르고 White Solid Layer 클릭하면은 이 모든 것이 다 선택이 됩니다. 일단 이것을 comp 밖에서 애니메이션 되어서 comp 안으로 하나씩 들어오게끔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동시킬 건데 이렇게 그냥 선택했고 이동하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Shift 키를 누르고 이동을 하면은요, 이렇게 수평 이동이 됩니다. 또는 수직 이동도 됩니다. 그래서 위치가 삐뚤어지지 않게끔 만들게 하기 위해서 Shift 키 누르고 전체를 화면 밖으로 이렇게 빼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빼주고 이제 하나씩 안쪽으로 밀어 넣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White Solid를 선택을 하고요. 자, 포지션에 애니메이션을 줘야 되겠죠. 지금 White Solid의 포지션이 마이너스 760에 360입니다. 마이너스라는 것은 여기가 0이죠. 이쪽이 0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이 또 Y축이 0입니다. X축이 0이고 이 X축 0의 왼쪽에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되겠죠. 자, 첫 번째 이 지점에서 white 이 지점에서 포지션에 키를 만들었습니다. 그럼 여기 키가 생성됐죠. 이 키의 정보는 마이너스 760에 360이라는 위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10프레임, 30프레임 할까요? 1초에 자, 이 White Solid가 안쪽으로 들어와야 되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들어오는데 정확하게 가운데로 가면 되기 때문에 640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640 됐죠? 그렇게 하면은 30초 동안 안쪽으로 이렇게 바탕이 자, 들어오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green과 blue도 마찬가지로 애니메이션을 시켜야 되겠죠. 둘 다 포지션에서 애니메이션을 시키면 됩니다. 자, 먼저 indicator를 0프레임에 위치시키고 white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포지션에 0프레임에서 키를 줬습니다. 그 다음에 30프레임에서 640으로 옮기면 되겠죠. 그 다음에 blue solid도 마찬가지입니다. 포지션에서 0프레임에서 키를 주고요. 그 다음에 30초에서 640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blue, 그 다음에 green, white solid들이 이렇게 똑같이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시간 차이를 좀 두겠습니다. 시간 차이를 둔다는 것은 첫 번째 white는 0부터 30프레임 동안 이렇게 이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green은 30프레임부터 60프레임까지, 즉 1초에서 2초까지 움직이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전체 선택하고 이걸 쭉 옆으로 밀어서 이렇게 위치시키면 되겠어요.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blue 같은 경우에는 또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2초에서 3초까지 움직이겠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보겠습니다. White 들어오고 green 들어오고 blue 들어오고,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이 텍스트 같은 경우에는 자, P 눌러서 포지션 열었습니다. 3초에서부터 4초까지 들어오도록 만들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3초에 indicator 위치시키고 포지션에 키를 만들었죠. 이렇게. 그 다음에 4초로 이동을 해서 글자가 안으로 들어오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은 마찬가지로 자, comp의 가운데로 이동을 했습니다. 지금 640인데 조금 이쪽으로 치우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조금 더 이동을 할게요. 자, 됐습니다. 자, 그럼 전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됐죠. 우리가 영상을 만들 때, 자, 이렇게 시작되고 4초에서 영상이 끝나버리면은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영상이 완성되지 않고 끝나버린 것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그래서 애니메이션이 다 끝나고 한 1초 정도 시간을 더 두어서 보는 사람이 이렇게 영상을 전체 다 보고 어떤 영상이라는 것을 판단이 되고 난 뒤에 마치는 게 맞겠죠. 자, 여기서 만약에 한번 끝나볼까요? 자, N 누르면은요, 이 work area라고 하는데, 이 work area가 이 프레임에 맞게끔 위치가 됩니다. 그리고 이 뒤쪽은 플레이가 안 돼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보는 것처럼 애니메이션이 4초에서 끝났다고 해가지고 영상을 4초에서 맞춰버리면은 굉장히 이상한 영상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길이를 충분히 두고 영상을 다시 한번 플레이 시켜 볼게요. 자, 그러면 수고했습니다.